자, 현재 우리 본주님 팔십팔 레벨에 오만 구천구백구십삼, 육만까지 이제 얼마 안 남으셨고, 칠짜리 열 살에다가 십일짜리 혹간이 투구, 브로크 갑옷, 황불장갑, 광희각방, 공어신발, 나무 정령의 망토, 발키리 목걸이에다가 겨울이 귀때기, 스카디 팔찌, 나길링, 천둥벨트, 캐시악스는 칠육팔육팔칠육 끼고 계시고요. 자, 아바타 같은 경우는 전설 육 장판에다가 탈 것 같은 경우는 야, 탈 것만 쏠렸네. 날 것은 없고 하나밖에 없고, 무기 영상은 전부 두 개 있으시고, 팩 같은 경우도 아직 영웅 없으시고요. 벌석도 일단은 요것만 사결이고요. 룬 같은 경우는 적중, 집중, 수호 세트. 이거 보니까 세트 강화가 지금 일 강이던데 어, 삼백오십 개 있고, 이거 조금 돌려봅시다. 자동 강화 해놓고 적중 지금 몇 개 있지? 적중 예리 껴있나? 조금 이것저것 다 껴있긴 하구나. 일단 적중만 찍어놓고 삼 강까지 일단 해놓고 음, 한번 가봅시다. 자, 오늘의 경마. 자, 현재 우리 본주님 적중말에다가 올인한 상태고요. 자, 수호. 자, 수호 치고 나갑니다. 수호 일 등이고요. 자, 예리 깨지고. 자, 적중 지금 달려줘야 되는데. 아하. 자, 앞서 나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적중. 아하, 까빙 까빙. 자, 집중, 지혜, 예리, 질풍. 아, 역시나 적중은 지금 항상 고자리 치고 나가질 못하고 있습니다. 자, 지혜 갑자기 치고 나가고 있고요. 자, 지혜랑 집중이랑 지금 이 파전. 자, 적중 드디어 하나. 자, 집중 단독 선수. 자, 적중 치고, 치고 나옵니다. 제발 하나만. 야하, 나이소. 자, 여기서 이제 한 땀 한 땀 한번 가볼게요. 아, 적중 사 강만 딱 하면 좋을 텐데. 과연 적중이랑 집중 어느 게 선두로 치고 나올 것인지. 자, 질풍 거꾸로 재야 됩니다. 여기서 뜨면 안 돼! 아하이, 떠불었네. 자, 이 상태에서 적중 가면 안 됩니다. 자, 예리 터져주고요. 야, 야, 니가 뜨면 안 되지. 야, 삼십 퍼센트인데. 아, 아, 그래서 맡겼어요. 자, 용맹 터져주고. 자, 이번에 기회다. 적중 제발. 자, 왔다. 자, 우리 본주님 미리 축하드립니다. 적중 사 강. 예, 적중 사 강 뜨면은 일단 씁시다.
아, 으... 자, 꼬꾸라졌네요. 자, 다시 갑시다. 차근차근.
Karma's got a thing for me. Really hold hands me, please keep the receipts.
음.
Karma, she's my best friend.
역시 쉽게 주지 않습니다.
So it ends. Karma.
예, 보통 한 사 강 정도면은, 아, 또 집, 잠깐만, 집중이 사 강이네. 잠깐만, 집중 오 강, 잠깐만요. 지금 집중이 룬이 한 줄이지. 아, 집중, 집중 오 강.
It's karma.
이거 집중을 잠그고 돌리기엔 너무 이게 또 소모가 심해갖고, 예, 열 개씩 들어가니까.
It's okay,
만약에 집중이 한 줄, 세 줄 다 있다면 모르겠지만 한 줄밖에 없어갖고 그냥 가자.
Hmm, tell me what's that like? What's that like?
일단 적중 일 순위긴 해.
You're acting up, immature.
예, 적중 일 순위.
I'm so bored. I'm so bored. You, you know what you are, you're a baby, little baby. You, now you got her 'cause
슬로 바꾸라고? 자, 자, 집중 설마 육 강 가나? 아우, 날라갔고요. 자, 이러면은 그냥 다시 적중해가지고 이렇게 눌러놓고
Don't give me this. I'm gonna get back when I feel like.
이백만 더 쓰면 신화계정이네. 원래 그래요. 잠깐만, 수호 오 강 갔는데? 적중 사 힘들어요 진짜. 생각보다 적중으로 잘 가지도 않고
You know I don't play right. Just give me the word, I.
뜨지도 않고.
Uh-huh. You know I don't play right.
자, 하나 붙었고요.
Don't give me this.
야, 수호 육 강.
I'm gonna get back when I feel like.
야, 수호 max 가는 거 아니야 이러다?
You know I don't play right. I'll put up a good fight. Just give me the word, I. Uh-huh. Uh-huh.
야, 칠 강.
You know I don't play right.
<laughs> 잠깐.
You know I don't play right.
어. 아, 적중 뜨지.
I'm gonna get back when I feel like.
야, 뭐야, 팔 강.
Don't give me this.
야, 수호 <laughs> max 가겠는데? 잠깐만.
You know I don't play right.
잠깐만, 잠깐만. 수호
Just give me the word.
반모가 지금 일 점 삼 더, 더 늘어났구나.
You know I don't
그러니까 수호 완전 단독 선두인데?
I don't play right.
수호 팔 강인데?
I'm gonna
아, 일단 이거 킵하고 여기다 다시 가볼까?
uh-huh.
일단 이거 킵해놓고, 어, 이걸 이 페이지 가자, 이 페이지. 저거 아깝다.
Get back when I feel like.
그래, 그래, 아깝다. 여기서 다시 적중 삼 강 가고. 야, 수호가 팔 강 떠버리네. 자, 적중 가보자, 여기서. 자, 집중 사 강. 야, 벌써 구십 개밖에 안 남았는데, 이런 시작됐는데. 야, 집중 오 강.
어, 예리 이강 적중문 좀 가라 제발. 야, 집중 육 강. 아, 잠깐만, 칠 강. 아, 왜 이러냐 또. 아, 집중 근데 어차피 원거리니까. 아, 근데 왜 뭐 적중만 한 거. 오, 야, 이십 퍼센트 붙었어. 자, 깨지고 적중 하나만. 오, 팔. <laughs> 잠깐. 팔 강. 자, max 가나요? 자, 자, 어, 이거 쓸까 일단? 적중 이 강, 집중 팔 강. 잠깐, 어, 일단, 일단 킵할까? 어, 일단 킵, 일단 킵. 스톱, 스톱. 이 몇 개 없어, 이제. 이거 없어. 칠십 개밖에 없으니까 일단 씁시다. 자, 적중 이 강, 집중 팔 강. 좋습니다. 아, 결속이 이천 개가 있는데, 뭐, 뜰놈 뜨리긴 하지만. 오, 왔다. 하나만 더. 자, 하나만 금따 해골. 해골. 나이소. 자, 육 개월 가나요? 야하, 육 개월. 자, 팔 개월 가나요? 자, 자, 일단 육 개월 금방 떴고요. 나이소. 자, 앞치기 뒤치기 한번 노려봅시다. 아이, 까빙. 자, 이러면 뒤치기 한번 노려볼게요. 자, 뒤치기 제발 금딱으로. 에이, 까비 까비. 자, 그래도 육 개월 속 빠르게 가져갔습니다. 몇 개 안 썼어요, 깃털. 근데 스키다시가 없다. 그냥 메인, 메인만 그냥 많고, 스키다시 하나도 없네요. 자, 어쨌든 육 개월 축하 축하. 자, 요거는 먼저 뜨는 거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꼭선님 어서 오시고요. 자, 빠르게 육 개월 가져갔고. 자, 설마 설마 사 개월 가나요 벌써? 자, 검 하나만.
자, 금딱. 나이소! 자, 육 결. 자, 금딱 하나만 더. 아하이, 까빙 까빙. 일단 이거 킵하고 세 번째 가볼게요. 아이, 까빙. 자, 일단은 쓰자. 일단은 쓰고 여기다가 이제 철벽 한번 눌러봅시다. 그러니까 진짜 철벽이다. 자, 이번에 뜨나? 자, 왔다. 한 개만. 제발 금딱 하나만. 방패. 제발. 으. 자, 금딱 하나만. 아, 네. 자, 금딱 나와야 돼. 방패로 나와야 돼. 방패로. 아우, 떴다. 씨. 자, 육 개월 가자. 아하, 까빙 까빙. 아이, 까빙. 자, 일단은 좀 씁시다. 예, 일단 좀 쓰고요. 그래도 오늘 뭐 기존에 쓰던 것보다 훨씬 낫지. 뭐 이 결에다가 사 결에다가 이 결 이렇게 쓰고 있었으니까 그보다 훨씬 낫고요. 자, 그러면 행진하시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